님들이 반대 그거를. 저 안에 들어간다 생각하고.
여기 차가 한 대도 없네.
저 안에 들어간다 생각하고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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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싫은데.
더 들어가네.
내가 어느 날 내 사건을 가지고 <clears throat> 내가 하니까, 아니, 집회가 아니다. 집회가 아니고, 누가 내 영상을 보고, 지금 가면 안 되지. 이제 이렇게 큰 차가 오는데, 보고서는, 아니, 왜 이런 일을 아직도 당하고 있냐 이거야. 내가 알기로는 꽤 오랫동안 애국 활동을 한 줄로 아는데, 어? 더군다나 요 내 주위의 사람들은, 웬만한 사람들은 진짜 내가 잘 살지도 못하는 이 살림을 가지고 있는 살림 없는 살림 있잖아. 다 했어. 내가 응원을 한 거 또 아는 사람들은 알아. 뭐 모르는 이들은 이제 범죄자들하고 같이 한편 먹은 것들은 나를 비웃지만, 하긴 뭐 그 양반도 지나가면서 하는 그 말은 좋은 뜻으로 뭐 하는 사람도 있었지만, 그날 내 가슴에 이제 못이 박히게 하는 그 사람은 내가 봤을 때는 비웃는 사람이야. 아니 왜 대통령 응원을 하는 거지? 어? 내가 그 말을 듣는 그 순간 얼마나 힘이 풀렸는지 아나. 안 그래도 내가 사실은 힘이 내가 많이 풀렸지만, 어? 야, 이거 좀 들어가라. 들어가서 확인 좀 해봐라. 진짜 거짓말 아니라 동구 쪽에서는 특히 경찰서 이런 데 다 안다 아이가. 어? 심지어는 내가 바라는 게 무엇이었는지도 그 경찰들이 안다 아이가. 눈물을 먹으면서 내가 진짜 그렇게 내가 물러서고 물러서고 한 걸 경찰서에서 다 안다. 그런데 세상에 아직도, 아니 아직도가 아니다. 몇 배는 지금 더 심하잖아. 진짜 딱 했어. 정말 아직도 보면은 내 괴롭힌 자들은 돌아서서 보면 한번 괴롭히고 보면 이제 뭐 원래가 뭐 그런 자리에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 진짜. 근데 어떻게 백성이 뭐고 지금 장예찬 그 두 사람한테 창문 열었나? 솔직히 이 가는 이 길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운데, 야, 창문 닫아버려. 제일 첫째로는 이 사람들이 있잖아, 용기 내어서 뭔가를 이제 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기본을 해줘야 되는 거라. 진짜 최소한의. 그렇게 용기 내서 이제 응원한 그 사람들을 다 그렇게 배척을 해버리면 나중에 누구 손을 잡고 갈 건고. 야, 좋아요 눌렀나? 응? 아, 염쌤이 진짜 거짓말, 염쌤도, 염쌤방에 우리들이 염쌤이 언제부터 그렇게 진짜 응원을 한 줄 알아? 그러면 염쌤도 직장을 잃어서 지금 그렇게 지금 있어. 정말 뭐 높은 자리는 뭐 아니더라도 조금 있잖아. 조그마한 자리라도 사실 다시 취업을 할 수 있을 줄 알았다, 진짜. 그런 사람들은 너무 자기 쪽 사람들을 너무 안 돌아본다, 우리 대통령은. 거짓말 아니다. 내가 언젠가 내가 한 날도 뭐 그런 내가 얘기를 했지만, 내가 진짜 이 운동을 한 거는 내 이 사건 좀 돌아봐 달라고 내가 한 거 아니가. 물론 이 나라가 지금 혼자 저렇게 싸우는 거 힘들다는 거 알아. 아니 그럴수록 저 트럼프 대통령 한 봐봐. 그럴수록 방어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곁에 두었어.
곁에서 열심히 있잖아. 응원해주고 말이야 해주는 사람들도 좀 돌아봐야 하는 거 아닌가. 오늘은 내가 오늘 우리 대통령한테 쓴소리하는 날이다. 내가 너무너무 속이 상했어. 경찰서에 내 사건을 갖고 갔더니 아예 내가 봤을 때는 사건 자체를 아예 그거 하지를 뭐 처음에는 안 하는 것 같아. 이름을 대면은 뭐 그런 맨 처음은 그런 사건 없네요 이러다가 나중에는 주민번호를 대니까는 그런 사람 그런 사건은 없네요 이러다가 한참 있다가 그러니까 우째우째 해가지고 그게 주민등록 사건이 돼 있는지조차도 모르겠어. 낫겠어. 참 앞에 나서서 대통령 이제 내 사건을 가지고 내가 해야 되기 때문에 대통령 응원한다는 그 말을 하기가 참, 아니 뭐 하는 자체가 보면 사람들 뭐라고 그럴 거야 진짜. 거기서 비웃듯 이제 비웃고 가듯. 어? 아이고 니 꼬라지로 뭐 한마디로 딱 그냥 그러한 말이었는 거야. 니 꼬라지나 좀 챙기라. 어? 그러니까 정말 이 돌아가는 이거를 보면은 저 국민의힘 당사 앞에 가서 내가 이 사건을 들고 나가면 저거 한다는 거 알아. 하지만 나도 이제 너무너무 해킹이 심해서 나도 그냥 내 생각을 좀 하려고. 나도 내 생각을 내가 내 사건으로 해서 내가 대마로 갈 거야. 그냥 내 사건 가지고. 어쩌면 제대로 대응하려고 그러면 내 사건 하고 있을 때 와서 그걸 들여다보면은 제일 빠른 길이라. 진짜 거짓말 아니고. 내가 언젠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, 내 사건 속에 있는 이 요주 인물들을 처결하지 않으면 그게 고스란히 부모양되어서 대통령한테 돌아간다는 말. 얘들은 맨날 그러고 살았으니까. 또 이제 임기가 다 되어가면은 더더욱 이러한 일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. 그만큼 얘기를 해줘.
그 열지됐을 때 여기에 내려온 사람들, 그 사람들 뒤만, 그 사람들 계정만 뭐 뒤져봐도.
나는 5년 넘게 컴퓨터를 쓰고 있지 않지만 내 그 계정에 컴퓨터가 로그인되어 들어왔다는 그러한 짤 영상을 하나 올려놨는데, 내가 한 말은 이게 뭐야 들어가서 눌렀는데 이게 분명히 제대로 내가 그 영상이 제대로 <laughs> 된 걸 확인을 했는데, 오늘 아침 들어가서 클릭을 하니까 새벽에 말소리가 안 나와. 그럼 말소리가 안 나오면 이게 뭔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야. 맞지 않나? 누구나 컴퓨터를 가지고 있으면 컴퓨터로 이제 접속을 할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그게 무엇인지를 사람들이 잘 몰라. 그러니까 아주 내가 이 컴퓨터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건데, 그런 부분이 없다고 생각을 해봐봐. 지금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. 내가 또 이제 이 방송 했으니까 어쩌면 다시 또 이제 말소리를 자, 이 나오게 딱 살려놓을 수도 있어. 뭐, 늘 그래 왔으니까 내가 이렇다 이래 하면 <laughs> 늘 그랬으니까.
내가 사건을 들고 갈 때마다, 늘 그냥 금속노조, 민노총 이러한 사람들이랑 마주했는데, 그걸 내가 이 방송 다 하고 나니까 어느 날 그 서울에 올라갔을 때 법무부 앞에 한경구 단장이가 지금 그 한 대표 저거 하고 있는, 응원하고 있는 시민단체 있잖아. 그 이제 그때는 그냥 <clears throat> 뭐 까마득하게 뭐 다른 쪽에서도 다른 시민단체가 딱 거기서 먼저 이게 집회 신고를 내는 걸 보고, 아, 저 양반도 좀 그런 건가 이런 생각을 내가 했었어. 응? 근데 지금 이렇게 딱 보면 지금 한 대표가 얼마나 지금 잘 못하고 있는지를 뻔히 알면서 그 옆에서 말이야, 애국 운동을 하는 시민단체로서 그걸 정말로 캐치를 못했어. 정말 그 옆에서 아직도 응원을 하는지, 아니면 뭐 어떠한 게 있어서 그러는지 뭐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지만, 아무튼 뭐 그 양반을 좀 보면서 좀 그래. 처음에는 나는 그 양반이 이렇게 하는 참 내용 이런 게 너무 좋았어. 정말 좋은 시민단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부터선가 정말 이 사람들한테 실망을 하면서 정말 돈 앞에서 뭐 안 넘어가는 사람은 별로 없구나. 뭐 그렇게 하면서 진짜 힘이 많이 빠졌다. 거짓말 아니라 진짜. 나는 정말 그냥 다른 거 바라는 거 하나도 없어. 정말 하나도 없고 딱 한 가지, 내 사건 속에 있는 이 인물들을 처리해야만이 이 나라가 대한민국이 똑바로 굴러간다는 거. 어? 나 요거 하나 딱 말하고 싶고 요거 하나는 해결해 달라고 나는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. 해결하지 않을수록 진짜 이자들의 손에 의해서 더 큰 일을 당했으면 당했지. 그냥 쉽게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. 왜? 이 사람들을 지금 이렇게 봐주면 정권이 끝나고 나면 전광훈 목사님이 앞에서 자꾸 이러한 얘기를 하는 건 별로 참 듣기는 좋지 않지만 실제로 이리 하나 저리 하나 내려오면 그 감옥에 간다는 말요. 어? 그거 거짓말이 아니에요. 그거 진짜. 그러니까 이러한 사람들을 집어넣지 않기 때문에 아니라 이자들은 없는 죄 만들어내는 데는 1등이니까 진짜. 어? 딱 다른 반대쪽에 가서 막 또 손 딱 이렇게 비비대면서 한자리 하기 위해서, 한자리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때문에 네. 절대적으로 이 사람들 찾아서 어떤 식으로든 처리를 해야 됩니다. 처리를. 그렇게 해버려야 다시 그렇게 안 하는 거지. 나와서 뭐 아니면 또 다시 할지라도 최소한 그들이 나와서 그렇게 하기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여론이 사람 죄를 만들어내는 지금 이러한 세상이 되어 있는 기라. 어떻게 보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 여론 조작에서 뭔가를 만들어낸 이러한 자들을 깡그리 진짜 어떻게 처단을 해야 되는데 그걸 너무너무 안 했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자리에서 내려도 진짜 우리 대통령은 그들 손에 의해서 진짜 제가 만들어져서 감옥을 가게 생겼어 지금. 거짓말 아니고. 그걸 너무너무 안 하니까 우리 우파 국민들이 활동하는 사람들이 다 손을 놓아버리는 거야. 거짓말 아니라. 저게 안 하는 사람들은 누구 오히려 저 민주당 옹호하고 그 하면은 뭐가 떨어져도 떨어져. 아닌 말로 우리는 뭐 에너지 바우처인가 뭔가 그런 거 있지. 우리는 한 번도 그 뭐 저는 저 사람들은 거의가 다 받았어. 뭐 에너지가 거의 뭐 0원이라 진짜. 내도 얼마 안 내고. 우리는 우위된 겐지 뭐 기초수급자가 되어 있어도 가스값이고 전기고 물론 기본적인 그 감면은 됐는데 동절기 때 그걸 받는 거는 없어. 또 그거 하러 갔더니 그런 거 없어요 이러더라고. 어제 들어가서 물어봤더니. 그러니까 진짜 뭐 그러한 거는 뭐 소소한 거지만 빨대 대고 뭐 쪽쪽 빨아먹진 않았으면 좋겠어. 빨대 대고 얼마나 그냥 빨아제끼는지 거짓말 아니라. 내가 시간은 지났고 시간이 없어서 다 찾지도 못했어. 내가 찾지를 못한다. 거짓말 아니라. 어디에 또 빨아먹었구나 이건 알고는 있지만 장사를 할 때도 말이야 문 앞 지켜서 장사 못하게 해. 심지어는 사람 말이야 그 있는데 와서는 대가리 쪼갠다고 도끼 가지러 간다고 와서 협박해. 그러한 과정들을 겪고 지나 왔으면 그래도 지금쯤은 이만큼 해킹을 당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. 마음은 대통령 생각해야 되고 응원해야 되고 하는 거 알지만 오늘 그 괜히 배승이 지금 저 문제를 보고는 내가 오늘 막 싫은 소리 좀 했습니다. 우파 국민들을 진짜 너무 막.